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 남중동 출신 박종대 의원입니다. 먼저 익산시의 제일 차 정례회에서 저에게 시정임무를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조기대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시민과 더 가까이 함께하기 위해 현장 행정 중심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시는 정헌율 시장님과 집행부 노고에 대해서 아낌없는 격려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지난 십이일에 개막된 제구십구 회 전국체전을 위해 시민과 함께 오 년간 구슬땀을 흘려가며 준비하신 정헌율 시장님, 개막식 준비는 극찬받기에 충분했지만 개막식 때 국무총리님과 장관, 도지사 어느 누구도 주 개최도시인 익산시에 대한 격려조차 언급이 없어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많은 아쉬움을 남았지만 그래도 묵묵히 성공적인 대회가 될 수 있도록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를 통해 보도 육교 엘리베이터 설치 및 비가림 시설 설치 필요성, 공원의 수중 변경 문제, 왕궁 보석박물관의 리모델링과 공예관 수석관의 필요성, 마을 방범용 씨씨티비 유지관리 문제 등 네 가지에 대해 집행부 입장을 확인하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시장님의 성실하고 진솔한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먼저 육교 엘리베이터 설치 및 비가림 시설 설치에 대해서 묻겠습니다. 익산시 보도 육교 현황을 보면 총 여섯 개로 학교와 연계된 보도 육교인 신동초와 보건소 앞에 신동육교, 북중학교 앞에 북중육교, 중앙초의 중앙육교, 팔봉초 앞에 팔봉육교 네 개소와 일반 육교인 영등동의 영등육교, 어양동 보숭지구대 앞에 어양육교가 있습니다. 이러한 육교 설치 목적은 차도를 안전하게 횡단하기 위한 보행자의 안전 확보와 교통 흐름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설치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중 엘리베이터와 비가림 시설이 설치된 곳은 가장 최근인 지난 이천십 년에 설치된 팔봉육교 일 개소뿐이며 나머지 오 개 육교는 설치된 지 이십 년 이상 된 육교로 어린이, 장애인, 노약자를 위한 엘리베이터 등 약자를 배려치 않은 육교로 사용하기가 불편하고 안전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천십일 년에 보건소가 현위치로 이전해옴에, 이전해옴에 따라서 이용자의 대다수가 보건소를 이용하는 노약자나 신동초등학교를 통학하는 학생들이 이용하는 신동육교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길이 삼십 미터, 폭 사 미터로 가장 먼저 설치된 육교로 계단의 경사가 심하고 미끄러움 등 어린이, 장애인, 노약자 등 약자를 배려한 시설이 연약한 상황입니다. 겨울철에, 겨울철에 눈비가 왔을 때 빙판된 육교로 인해 어린이와 노약자의 낙상사고가 자주 발생하고 육교 이용이 어려워 무단횡단도 빈번하게 일어나 교통사고 위험도 도사리고 있습니다. 급기야 신동초 학부모들과 보건소를 이용하시는 시민들은 사용하기 불편한 육교를 철거해서 횡단보도를 만들어 달라는 요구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가림 시설을 설치했을 때 미관이나 경관에 문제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신동육교는 도로폭이 삼십오 미터로 노약자나 어린이가 횡단하기는 너무 길어서 또 위험합니다. 때문에 육교를 철거한다는 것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시민의 보행안전을 위해 설치된 육교가 겨울철 등 눈비가 왔을 때 오히려 급경사인 계단이 미끄러짐으로 인해서 어린이와 노약자의 잦은 낙상사고 원인이 되는 등 안전사고 원인이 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하셔야 할 것입니다. 학교와 보건소에 인접해 있는 어린이나 노약자의 이용률이 높은 신동육교 경우는 이러한 안전사고 위험에 더욱 크게 노출되어 있어 이러한 약자뿐 아니라 육교를 이용하는 모든 시민들을 안전사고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엘리베이터와 비가림 시설의 설치가 필요하다고 본 의원은 생각하는데 시장님의 생각은 어떠신지 묻고 싶습니다. 다음은 신동 어린이 공원 식재된 프로토스의 수종 변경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익산시 공원 현황을 보면 그린공원은 삼십 개소의 면적 이백칠십오만 오천구백육십 제곱미터이며 어린이 공원은 삼십삼 개소에 칠만 칠백칠십 제곱미터로, 소공원은 육 개소에 삼만 이천오백칠십팔 제곱미터입니다. 또한 주제공원이 이 개소로 사만 삼천칠백구십일 제곱미터입니다. 이 중 프로토스 식수 현황을 보면 어린이 공원인 신동 남성공원에 삼십사 주, 신동 등나무공원에 십오 주, 신동 장미공원에 십 주, 신동 산책로, 산책로공원에 십육 주가 식수되어 있어 모두 합하면 총 칠십오 주가 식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어린이 공원인 삼십삼 개소 중 신동 도심 속 어린이 공원 오 개소에만 집중 식수되어 있어 익산시 전체의 칠십오 그루가 식수되어 있으나 다행히도 올해 시장님의 배려로 예산 편성된 신동 남성공원 리모델링 사업으로 프로토스 나무가 삼십사 주가 감수될 예정이어서 그나마 다행스럽게 생각됩니다. 프로토스 나무는 성장 속도가 빠르고 그늘이 잘 형성되어 세계적으로 사 대 가로수로 뽑힐 만큼 인기 수종이었고 그루당 이산화탄소 삼 점 육 킬로그램을 흡수할 만큼 공기정화 능력이 좋고 추위와 공해에 강하다는 장점 덕분에 산단 가로수도 인기로 얻은 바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프로토스로 인한 많은 문제점이 발생하면서 일부 지자체에서는 수종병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로타나스로 발생하는 문제점을 살펴보면 먼저 일반 나무보다 잎이 넓어 하수구를 막는 주요 원인이 되어 시내 전 지역의 침수 발생의 원인이 되고 있으며 떨어진 잎이, 떨어진 잎을 밟았을 때 미끄러지기 쉬워 안전사고 발생의 우려가 높을 뿐 아니라 꽃가루 발생률이 다른 나무에 비해 많아서 알레르기 발생에 영향을 미치는 등 상가와 주변 지역이 많은 신동 지역에는 맞지 않는 수종이라고 할 것입니다. 또한 프로토스는 수명이 사십 년이, 사십 년으로 짧고 속이 빈데다 뿌리 내림이 약해서 비바람에 잘 쓰러지는데 지난 이천십 년 태풍 골파스가 닥친 서울 경기에서는 태풍으로 인해 프로토스가 수십 그루가 넘어져서 큰 피해를 낸 바가 있습니다. 올해 팔월 말 서울 지역에서는 비바람이 없는 맑은 날인데도 프로토스가 넘어져 도로를 덮치는 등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이지만 뿌리 안쪽이 썩거나 줄기 내부에 생긴 동공으로 인해 쓰러지는 등 공원에서 휴식을 취하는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그리고 건국대학교 환경공학과 김조천 교수 연구팀에 따르면 프로토스는 한 그루의 섭씨 삼십 도씨 조건에서 대기 중 광화학 반응을 하면서 호흡기 질환을 일으키는 오존을 만들어내 도시 대기 환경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난 이소프렌을 하루 사십 그램을 배출하며 이는 승용차 열 대가 운행하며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배출하는 것과 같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 프로토스 유행성에 대한 논란이 있습니다. 만약 이 연구 결과로라면 프로토스 한 그루가 배출하는 휘발성 유기화합물은 승용차 열 대가 운행하며 내품는 것과 맞먹는 수준이어서 섭씨 삼십 도씨일 때 신동지역 어린이공원 네 군데 사십일 그루 프로토스는 승용차 사백십 대가 길가에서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마구 배출하는 있는 셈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올해 우리 시민들도 폭염으로 인해 많은 고생을 했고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가 심각한 지구온난화 문제로 폭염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본의원은 시민들의 호흡기 질환 건강이 우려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듯 프로토스 나무로 인한 발생되는 많은 문제점과 논란으로부터 시민의 안전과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다른 수종으로 변경했으면 하는데 시장님의 견해를 묻고 싶습니다. 다음은 익산 보석박물관 리모델링 및 수석관 공예관 신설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익산시 보석박물관은 미륵사지 석탑, 왕궁리 오 층 석탑 등 백제 문화유적과 보석 도시 익산의 관광자원으로 활용하고 보석에 대한 상징과 교육원으로 활용하기 위해 부지면적 십사만 천구백구십 제곱미터의 왕궁 보석 테마 관광지 내에 천구백구십육 년에 착공해서 이천이 년 오월에 개관했으며 지난 이천십 년 유월에는 보석 판매장인 주월팰리스를 개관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요 시설의 총 건물 면적은 일만 삼천일백구십 제곱미터이며 보석박물관, 화석전시관, 주월팰리스 및 공방, 기타 부대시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 박물관 내 소장품은 보석이 십일만 칠천백육십칠 점, 보석이 구십 퍼센트 이상 함유된 광물 이백오십사 점, 기타 작품 천사백구십 점 등 총 십일만 팔천여 점으로 보석도시 익산이란 브랜드를 알리기 위해서 국내 유일의 가장 큰 보석 전문, 전문 박물관으로서 위상을 지키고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루 평균 방문객 평균 칠백삼십일 명으로 연 이십만 칠천삼백여 명이 방문하는 곳으로 최근 화석 전시관 옆에 어린이 놀이터를 설치한 후 주말에는 천여 명 이상 방문하는 등 익산시에서는 가장 많은 관람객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준공된 지 십육 년 시간이 지나다 보니 보석박물관이 너무나 어둡고 시-, 시대에 뒤떨어져 시급히 리모델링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박물관 방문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보면 규모에 비해 볼거리가 한정되어서 너무 단순한 박물관으로 평가돼 경향이 있고 볼거리를 다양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본의원은 그 방법의 한 예로 매년 십일월에 열리는 대한민국 공예가 협회에서 인정한 익산 한국공예대전에서 우수작품 네 점을 익산시에 기부하며 현재 칠십 점에서 팔십여 점의 전국 최우수 작품이 빛을 보지 못하고 예술의 전당 수장고에 보관 중인 것으로 알고 있으며, 별도로 익산시 공예협회에서 보관 중인 한국공예가협회 원로작가 작품 오십여 점도 기증할 수 있다는 한국공예가협회 회장이신 이광진 교수님의 약속을 얻었으며, 이를 활용하면 작품 구입비 없이 건물만 있으면 공예관을 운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익산시에는 과거에 수석을 수집하던 시민들이 많이 있었으며 아직까지도 수석인들은 희귀한 작품들은 많이 보관하고 유지관리함으로 이러한 희소성 있는 작품을 활용하지 못하고 집에서 수장되고 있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이를 활용할 방법으로 익산 시민을 대상으로 수석을 기증받아 상징성과 희귀성을 갖춘 작품을 전시하여 공룡과 화석 전시 그리고 수석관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화석 전시관과 연계한 수석관을 운영한다면 볼거리에 대한 다양성 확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공예관과 수석관 설치에 대한 시장님의 견해를 듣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을 반복용 씨씨티비 유지관리 문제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이, 우리, 우리 시에서는 치안이 취약한 지역의 범죄 예방 및 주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안정된 삶을 보장하기 위해 마을 방범용 씨씨티비를 설치, 민간 자본보조를 통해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지원하였고 현재 오백삼십 개 마을에 천칠백칠십팔 대의 카메라가 설치되어 범죄 예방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업체의 무상 수리 기간인 이 년이 경과된 후 수리 비용 부담으로 인해 사실상 전혀 관리가 되지 않아 범죄 예방과 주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할 씨씨티비가 설치 목적과 달리 고장 등으로 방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씨씨티비에서 고장이 가장 많은 것은 카메라이며 두 번째는 모니터, 세 번째는 선로 단선입니다. 고장의 가장 큰 원인은 낙뢰에 의한 카메라 모니터 고장입니다. 낙뢰로 고장 발생 시 보증기간 내에서도 무상 서비스가 되지 않아 더욱 어려움이 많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지난 이 년간 기획행정위 업무보고 등에서 유지관리의 필요성과 낙뢰 피해 방지에 대한 대책을 세우라는 주문을 수없이 지적해 왔습니다. 그간 유지보수에 관한 큰 지원 근거가 없다는 이유와 한전주 사용 문제로 한전과의 협의가 되지 않아 시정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집행부는 이번 이백십이 회 제일 차 정례회에서 이러한 본원의 지적사항을 시정하기 위해서 마을 방범용 씨씨티비에 대한 설치와 유지보수 지원에 관한 조례를 상정하였으나 어떤 이유에서인지 부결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본의원은 치안이, 치안이 취약한 지역의 범죄 예방 및 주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설치된 마을 방범용 씨씨티비가 고장나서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방치되고 있어 지금 이 시간에도 주민들이 불안하게 생각하고 있는 바 설치와 유지관리, 낙뢰 피해 방지 대책에 대한 조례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시장님의 견해는 어떠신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본 의원의 발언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에, 존경하는 박종대 의원님께서 신동육교 엘리베이터 설치를 포함한 네 건에 대해서 질의를 하셨습니다. 한 건 한 건 간략하게 에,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에, 먼저 우리 시에는 우리 박종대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여섯 개의 에, 육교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대부분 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설치된 것이고, 그 중에 팔봉에 있는 육교 하나만 이천십 년도에 팔봉 초등학교의 통학로로 설치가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지역하고 다르게 거기에는 비가림 시설, 엘리베이터를 포함을 해서 에, 그 통로가 팔봉 초등학교 안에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개는 거기를 보시고 저렇게 하니까 참 편리, 편리하겠구나 해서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계셔서 저희도 같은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육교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시민들이 많이 편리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에, 이제 우리 고민은 에, 그겁니다. 첫 번째는 엘리베이터를 설치할 공간이 있는 지역과 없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구조 안전성 문제인데, 에, 비가림 시설을 하면은 바람이 불면은 이제 횡압력을 받게 되거든요. 횡압력을 받게 되면은 그것을 견딜 수 있는 구조물이 돼야 되는데, 그 하중을 견딜 수 있겠느냐, 이것을 이제 저희들이 검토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도시 미관 문제입니다. 에, 의원님 그 질문 중에서 말씀하셨듯이 지금은 에, 전국적인 추세가 육교를 철거하는 그런 추세인데, 에, 그 육교를 다시 또 보강하는 이제 이런 사업을 하는 것이 시대의 흐름에 맞느냐 이런 측면도 있는데, 에, 이것은 의원님 의견 적극적으로 받들어서 원칙적으로 설치하는 방향으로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에, 시민들 의견 수렴 절차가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민들 공감대를 형성해 가면서 시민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에, 또 에, 모든 육교를 일률적으로 저희들이 조치를 할 게 아니고, 에, case by case로 뭐 꼭 필요한 데는 설치를 하고 철거를 할 수 있는 데는 철거를 하고 아마 그런 방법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 그것은 종합적으로 검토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에, 두 번째 그 플라타나스 가로수 문제인데, 에, 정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가로수로서 굉장히 인기를 얻었던 수종이죠. 그때 포플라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에, 그래서 여러 가지 장점이 많았었는데, 저는 이, 이제 지난 이천사 년도에 한 대학 교수가 그 연구 결과를 발표를 하면서, 에, 거기서 방출되는 이소프렌이라는, 에, 그런 요소가, 에, 우리 저 오존 생성의 주 원인이다. 이것을 이제 발표를 하게 되면서, 에, 상당히 이제 시끄러워졌던, 에, 사건입니다. 근데 그 이후에 산림청에서 그 공식적인 견해를 밝히기를, 에, 이소프렌을 방출하는 것은 맞은데, 그것은 맞은데, 에, 그것이 공해 그 미세먼지 흡수 능력이나 여러 가지 봤을 때 환경적 측면에서는 훨씬 더 유리하다, 이제 이런 그 공식적인 견해를 발표한 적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 이제 주민들이 불편하신다면은 뭐 수중 개량은 필요하다고 보아집니다. 사실 지금 많은 자치단체들이, 에, 플라타나스를 수중 개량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했는데, 에, 저는 조금 아쉬운 것이, 우리 익산시는 지금 나무 한 그루가 아쉬운 편인데, 그 새로 수중 개량을 해서 심으면은 이 정도 크게 되려면은 이제 십 년, 이십 년 또 시간이 필요한데, 그 사이에 어떻게 하는가 하는 좀 아쉬움은 좀 남습니다. 에, 저는 이번 전국체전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우리 시 구석구석에, 에, 나무 심기 운동을 좀 할-, 시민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빈 땅만 보이면은 무조건 나무를 심자. 이제 그런, 에, 이제 전주시는 뭐 천만 그루 뭐 나무 심기 운동을 하는데 우리는 에, 푸른 익산 가꾸기 운동이랄지 뭐 명칭은 에, 의원님들과 상의를 하겠습니다만 이렇게 해서 대대적으로 그런 운동을 해야 된다고 보는데 이 시점에서 이곳이 좀 수종이 개량된다면은 조금 아쉽지 않느냐 싶, 에, 생각은 듭니다만은 또 그에 대한 뭐 적절한 대책을 보완해가면서 하면은 뭐 수종 개량도 에, 필요하다고 보아지고, 말씀하셨듯이 이제 금년도 예산 반영에서 이제 일부 시작을 했고 점진적으로 어, 수종 개량은 에, 저희들이 에, 추진을 하겠습니다. 에, 세 번째 보석박물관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을 하셨는데, 에, 사실 우리 익산에서 그래도 가장 많은 사람을 찾는 곳이 우리 보석박물관입니다. 거기에는 공룡박물관이 같이 있어서 어린이들과 같이 소풍 장소로 좀 각광을 받고 있고, 에, 이것을 완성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그 전라북도 대표 관광지 사업을 선정이 돼가지고, 에, 이제 내년도까지 이천이십 년도 내후년도죠. 내후년도까지 구십오억 원이 이제 투자하도록 돼 있어서, 에, 지금 매년 해가 다르게 변모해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예산 외에도 저희들이 가능하면은 많은 재정 투자를 해서 거기를 우리 대표 관광지로 저희 이제 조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과 병행해서 말씀하셨듯이 이런 그 공예관이나 수석관이 있으면은 볼거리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많은 관광객들이 찾을 것은 틀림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문제는 지금 대표 관광지 사업이 조만간 끝나니까 끝나고 나면은 같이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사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에 주력을 하고 대표 관광지 사업이 끝나면 그 다음에 연속 사업으로 저희들이 검토하는 방안을 강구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을 방범용 씨씨티비 문제인데, 사실은 그동안에 시에서 설치는 해줬는데 그 뒤에 이제 유지관리가 안 됐었죠. 고장이 나면은 주민들은 속수무책으로 그냥 장기간 방치를 하는 사례가 이제 많이 있었고, 그래서 우리 박종대 의원님을 비롯해서 의원, 일부 의원님들이 여기에 뜻을 같이 하셔서 이번에, 이번 회기에 유지보수도 시에서 지원할 수 있는 조례를 제정해 주신 걸로 알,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어제는 뭐 통과는 안 됐고 아마 이번 회기 중에 잘하면 뭐 통과가 될 거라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그렇게 해서 유지관리까지 해줘야 완벽하게 씨씨티비 기능을 발휘할 수가 있다. 이게 이제 생각을 하고, 낙뢰 문제는 사실은 그 그렇게 예, 의원님이 우려하시는 만큼 심각하지는 사실 않습니다. 왜 그런 건지 대부분 전신주에 설치되어 있는데 전신주는 비-, 기본적으로 이제 낙뢰 방지 시설은 다 되어 있고 이제 접지가 거의 다 되어 있어서 에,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간접 피해, 그러니까 낙뢰로 의한 간접 피해로 에, 카메라라는 게 손상되는 경우가 좀 상당히 있어서 에, 그 문제를 에, 우리가 이제 전면적으로 모든 카메라에다가 모든 씨씨티비에다가 에, 낙뢰 피해 방지 에, 장치를 부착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낙뢰 피해 발생할 때 그때그때 우리가 보수를 해줄 거냐, 이 문제는 저희들이 이제 경제성이나 여러 가지 측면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 보겠습니다. 예. 예, 이상, 어, 우리 박종대 의원님에 대한, 어, 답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